네, 안녕하세요. 2019년 3월 7일 해님을 보기에 나왔습니다. 보시다시피 구름이 많이 껴져 있는 상황이고요. 어제는 비가 내렸습니다. 대지가 굉장히 비에 젖어 있는 상황이지만 공기가 한층 더 깨끗해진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늘은 구름이 많이 껴져 있고요. 이렇게 보면 바다 쪽에는 아직 파도는 치고 있습니다. 아침에 전일에 비가 내려서 굉장히 나오기가 몸이 이렇게 찌부동하고 <laughs> 힘들더라고요. 하지만 저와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정말 자기와의 약속을 지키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아침에 일어나서 좋은 내용이 있어서 행동하는 사람만이 성공의 기회를 낚는다고 합니다. 행동, 말보다 행동이 되게 중요하겠죠. 말을 잘하는 사람은 많은데 행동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결국에는 행동하는 사람이 자신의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데 있어서 하루도 빠짐없이 평일 동안, 주말은 좀 쉬어줘야 되겠죠. <laughs> 평일 동안 이렇게 촬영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기본적으로 첫 번째는 저 자신의 아침에 보다 더 상쾌하게 시작하기 위해서, 또 건강을 위해서 산책하는 시간, 그러한 시간을 갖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요. 최근에 이렇게 잠자는 걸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잠자는 걸 좀 적당히 좀 줄이면서 잠에 대한 욕구를 좀 떨쳐버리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성공 습관을 위해서 간헐적 단식, 아주 제 궤도에 올라서 너무 일상생활에 있어서 위를 혹사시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점차적으로 살을 빼고자 합니다. 현재 81kg지만 75kg, 70kg까지 만들 생각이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시력 1.5를 위해서 안경 벗음. 안경 벗음이 이제 2월 7일부터 했는데요.
딱 한 달째 되는 날인 것 같은데 이제는 좀 불편한 게 아니라 좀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시력이 좋아질지, 시력에 대한 어떤 연습, 시력 좋아지는 연습과 함께 시력 좋아지는 음식을 결명자 차나 아니면 당근 주스나 꾸준히 섭취할 생각입니다. 콧수염 기르기 2월 17일, 10일만 있으면 더 콧수염을 기르는데요. 콧수염을 깎을지 안 깎을지 <laughs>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좀 많이 났긴 났어요. 그래서 콧수염 기르기, 너플 샴푸, 너플 샴푸는 가끔 갔다가 중요한 날에는 샴푸를 쓰고 아니면 샴푸를 안 쓰는 것, 또 감사하기는 꾸준하게 하겠습니다. 하루에 감사일기를 하는 것. 저는 간단하게 스마트폰의 메모장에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적고는 합니다. 이렇게 해서 성공적인 습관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할 거고요. 또 바다에서 조업을 마친 배들이 속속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파란색 다리 밑에 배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오늘은 해님을 보지 못하지만, 해님을 보는 그러한 시간이 한참 된 것 같네요. 내일은 해님을 볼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은 행동하는 자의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행동을 하셔서 작은 성공부터 이루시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